안녕하세요. 골씨네투자일기의 골씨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클레이튼 소식을 정리해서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클레이튼뿐만 아니라 장기간 이어지는 crypto 분야 침체기 속에서 클레이튼 기반의 NFT들 역시 간간히 소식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잊혀지고 있었는데요. 최근 금리 인상이 종점에 다다른 것이 아닌가 하는 전망에 힘입어 클레이 가격 역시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현재 기준으로 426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0원대가 깨지는 게 아닌가 걱정하던 시기를 지나 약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 떨어진 건 생각 안 나고 감격스러울 정도더라고요. 이렇게 바닥 기준 2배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 좋은 현상이겠지만 조금 불안한 감이 남아있는 건 바로 그동안 제기해왔던 reserve 코인 소각이나 무한발행, 모호한 KGF 유지 등의 논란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해결되거나 해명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현재 반등은 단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 반영된 지표이고 아바타라와 같은 특정 P2E의 반짝 홍보에 힘입은 결과일 뿐이지 근본적으로 클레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대한 실마리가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인 거죠. 그런 생각 속에서 최근에 클레이튼 미디움 공지가 공개되었고 몇몇 클레이튼 관련 기사가 올라오면서 근본적인 문제점에 어느 정도 다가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우선 2월 20일에 올라온 공지를 살펴보면 클레이튼 재단과 크러스트가 서로 떨어져 본연의 역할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일 예정인데요. 오는 3월 1일부터 분리된다고 합니다. 재단의 경우에는 역량 강화를 위해서 GC 멤버의 의사결정 권한을 더욱 확대하고 23, 24년도에 추진 중인 클레이튼 스퀘어나 커뮤니티 의사결정 참여 강화 등의 확대를 추진한다고 하네요. 크러스트의 경우에는 클레이가 사용되는 환경을 늘려나가겠다는 역할을 하는데요. 국내 CBDC 관련 내용을 중점적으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변화와 새로운 tokenomics 관련 내용이 오는 2월 22일에 GC에 제안되고 28일까지 투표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클레이튼 생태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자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살짝 언급하고 있는데요. 바로 tokenomics 개편 내용 중에 커뮤니티에서 많은 논의가 있었던 reserve 물량에 대한 처리 방안이 포함되어 있다는 문구입니다. reserve 물량이라고 하면 발행되었지만 미유통되어 있던 70억 개 상당의 클레이를 말하는 건데요. 이 reserve 물량을 소각하니 마니 어떻게 하겠다는 언급이 1년 전 AMA 이후로 없었기 때문에 그간 이 폭탄이 언제 쏟아질지에 대한 두려움이 팽배해 있었죠. 드디어 이 reserve 물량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결정이 다음 주에 이뤄진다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세부적인 정보가 있으면 좋을 듯 싶어서 이리저리 찾아봤는데요. 2월 20일 공개된 기사를 살펴보면 이번 28일까지 진행되는 투표에서 reserve 물량 총 70억 개 중 50억 개의 처리 여부가 이번 22일에 GC에 제안되는 내용에 포함되고 투표는 28일까지 진행되는 내용입니다. 새로운 tokenomics 안건을 상정하면서 reserve 물량 70억 개 중 20억 개는 reserve 재원으로 활용하고 나머지 50억 개는 미래 발전을 위한 재원으로 쓰거나 소각하겠다고 1년 전 언급하였고 그 계획이 이번 GC 투표에 상정될 예정인데요. 기사 제목이 조금 자극적으로 잡혀 있었는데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사실 명확하게 소각을 하겠다는 의미보다는 50억 개를 어떻게 처리하겠다는 그 계획이 제안된다고 보는 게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최소한 50억 개에 대한 소각이 결정되고 정말로 소각까지 이행된다면 클레이튼이 가진 고질적인 문제를 하나 해결할 수 있을 듯 싶은데요. 만약 미래 발전을 위한 재원으로 쓰겠다는 등의 애매한 결정이 나버리면 지금 어느 정도 반등한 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꼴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됩니다. 그동안 유저들의 많은 의견을 청취하고 crypto 시장의 왕좌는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전 세계적으로 체험을 했기 때문에 미래 발전을 위한 재원 같은 결정은 나지 않을 것이라 믿어볼 예정입니다. 어차피 매일 발행되고 매월 소각량이 발행량을 못 쫓아가던 시기가 길어지게 되면서 나머지 20억 개도 화끈하게 소각했으면 하는 마음도 있지만 너무 욕심이겠죠. 아무쪼록 좋은 결정이 되고 이행되어 클레이튼이 다시 한번 도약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클레이 시세가 반등함에 따라 덩달아 제가 지갑 속에 넣어놓고 잊어버리고 있던 NFT의 거래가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눈물로 잊고자 했던 NFT들 중에서 투자 목적으로 매수했던 일부를 현금화해두었습니다. 만약 구독자분들도 지갑 속에 두고 잊어버리고 계시던 NFT들이 있으시다면 한 번씩 꺼내서 바닥가도 살펴보고 거래량도 한 번씩 둘러보고 디스코드에 어떤 공지들이 올라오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지성으로 들어갔던 것 중에 생각보다 거래량이나 바닥가가 높은 녀석들이 있어서 조금이나마 멘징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했으나 역시 클레이 실망시키지 않네요. 영상을 준비하던 오전에는 분명 426원 하던 가격이 편집하려고 보니까 하루가 지나지 않았는데 거의 10% 정도 빠지더니 현재는 400선도 깨져서 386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내일만 되면 GC 제안이 나올 예정이고 정말 소각 관련 내용이라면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을 텐데 쉼없이 가격이 빠지고 있는 건 수많은 페이퍼 핸드들의 대탈출로 볼 수도 있을 것이고 킹 반영되어 있던 가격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너무 못 볼 꼴을 많이 봐서 그런지 내일 나올 제안이 탐탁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라는 의심이 드는 건 저의 너무 좁은 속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많은 분들이 너무 고통받지 않길 바라며 앞으로도 클레이 관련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